내가 바로 검은 무쇠 부족의 섭정 여왕이다.
내 고독을 방해하는 자가 누구냐? <laughs> 도전자가 왔군. 일어나라, 아이들아! 내 안식을 찾기를.
검은 무쇠 드워프는 수많은 사람을 광산 노예로 삼아 전쟁 기계를 만들어냈다. 그래도 일손이 부족해지자 급기야 같은 검은 무쇠를 투입하기 시작했지.
이 지식은 너에게 허락되지 않았다. 그것이 불의 군주의 뜻이니라. 길은 여기서 끝이다. 이 세상은 무너지리라. 내 감시는 끝났다.
어둠 개철로에는 많은 비밀이 숨겨져 있었다. 섭정여왕인 나조차 모르는 게 많았어. 검은 무쇠대로 너머에 숨겨져 있는 것처럼. 수호자가 죽었는데도 문은 닫혀있군.
육체를 태우고 뼈를 잿더미로 만들어주마. 지글지글 타버려라. 불타버려라. 불에 까졌구나.
대상을 찾아야 합니다.
불의 땅의 군주들은 검은 무쇠를 딱히 아끼지 않았어. 눈에 띄는 대로 괴롭히기를 주저하지 않았지. 그런 자들을 견제하는 게 라그나로스였다. 우리에게 장기말 그 이상, 그 이하의 가치도 두지 않았지만. 어둠 개철로 도시의 모든 검은 무쇠가 라그나로스를 섬기는데 동의한 건 아니었어. 내심 반대파가 목소리를 높이길 바랐다. 대세가 되길 바랐지만 어리석은 생각이었지. 심지어 선술집에서도 싸움과 고성이 오갔어. 당연히 유쾌한 싸움은 아니었지. 다른 이들에 대한 증오도 증오지만 검은 무쇠는 사실 자기들을 가장 혐오하는 게 아닐까 의문이 들 때도 많았지.
싸움이야? 나도 끼어야지.
몇몇 드워프는 야망을 이루기 위해 자발적으로 불의 군주를 섬겼다. 잔인한 자들이었지. 그 외에는 타우리산 혈통에 대한 충성심 하나만 보고 따랐고.
우리의 운명은 위대한 불에 맞서는 모든 자들의 운명이요. 육체의 죽음은 영혼과 성스러운 임무의 탄생을 의미한 것이요. 당신은 우리의 동족도 아니고 도전장을 낸 것도 아니니 이곳을 넌 일곱 현자에게 도전했다. 죽어라. 망각이 기다린다.
마술사 영주 타우리산은 세망체의 전쟁에서 처음으로 라그나로스를 소환했다. 라그나로스는 검은 무쇠 부족을 노예로 만들었지.
검은 무쇠여, 제왕님을 지켜라! 위치를 사수하라! 측면이 훤히 열렸군. 진격하라! 침입자를 해치워라! 옆을 노려라! 각자의 격파! 죽어주시오. 정말로 죄송합니다.
훈련 강당. 이름 자체에 조롱이 담겨있지. 별다른 토론이 벌어지지도 않았거든. 그곳은 검은 무쇠 군대를 모으는 데 이용됐어. 검은 바위 나락 태반이 그렇게 쓰였지.
타우리산 제왕님은 바쁘신 분이다. 방해하지 마라. 네 녀석들의 공포의 지배는 이제 끝이다. 죽음을 맛보라. 세상을 불태우리라.
대상을 찾아야 합니다.
라그나로스님의 의지로 나는 다시 환생하리라.
난 다그란이 신하가 아니라 제왕이 되길 바랐어. 함께 통치하고 싶었지. 그렇지만 난 이야기의 결말을 알고 있었다, 용사. 도저히 손 놓고 지켜볼 순 없었어.
저 어리석은 원로원 의원들을 제거해줘서 고맙군. 애써봤자 헛수고다, 어리석은 것들. 너희들은 절대로 날 이기지 못해. 이제 라그나로스의 가장 강력한 부하의 손에 죽을 준비나 하게.
널 막을 순 없다. 이 땅이 너희를 배신할 거다. 침입자들을 몰아내. 이 몸은 제왕이니라.
여기까지. 이제 끝내주마. 불의 세례를 받아라.
내 사랑, 실망시켜서 미안해요.
불손한 자에게는 벌을 내려야겠지. 아들만큼은 살려다오.
불쌍한 놈.
안 돼! 타우리사는 명예를 아는 훌륭한 드워프였다. 너희는 내 인생과 태어나지 않은 아이의 인생을 망쳤어. 검은 무쇠의 행적을 옹호할 생각은 없다. 내가 한 일들도 우린 손에 피를 묻혔다. 아버지를 향한 증오에 자존심에 눈이 멀었었지. 계속 욕심을 부렸다. 처음에 내게 검은 무쇠는 야망을 위한 도구일 뿐이었다. 그러다 사랑에 눈이 멀었지. 남편은 평화를 받아들일 바에야 부족을 불쏘시개로 삼았을 거다. 완전한 패배 속에서 우리는 적에게서 해방됐고 얼라이언스에서 자리를 찾았다. 동등한 관계가 됐지. 검은 무쇠, 브론즈 비어드, 와일드 해머. 다시 한번 하나의 종족으로 거듭났다. 그리고 나의 다그란, 내 아들은 남편은 살아서 보지 못한 통합과 유산의 상징이 됐다. 다그란 타울리산 이 세, 아비의 이름을 따서 지었다. 아들의 뿌리가 잊히지 않길 바랐거든. 나쁜 일, 좋은 일, 전부 다 말이야. 남편도 이 광경을 봤으면 좋았으련만 검은 무쇠는 해방됐고 우리 아들은 어엿한 지도자로 성장하고 있어. 틀림없이 대견스러워했겠지.